내가 지금 꿈을 꾸고 있는 걸까? 원래는 이런 집이었는데. 빈티지 특유의 따스함으로 눈물샘마저 자극하는 일오세 공간을 봤을 때 나도 이런 공간이 꼭 갖고 싶었어. 그래서 물어봤지. 일오세님, 제 공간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저라면 우선 전체적인 무드를 잡기 위해 바닥과 조명에 집중할 것 같아요. 방의 많은 면적을 차지해 분위기를 좌우하는 바닥. 바꿀 수 없다면 가려야겠죠? 구역별로 러그를 두어 공간을 분리하고 색다른 컬러로 이국적인 분위기도 만들어줘요. 형광등은 빈티지에 해로워요. 조명은 무조건 전구색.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 밝지 않은 조명을 내가 머무는 동선마다 두면 은은한 불빛이 아늑하고 감성적인 공간을 만들어준답니다. 전체적인 바탕을 어느 정도 잡았으니 빈티지한 무드를 낼 수 있는 소품으로 채울 차례인데요. 도전하기 쉬운 오브제는 잔, 촛대, 액자, 조각이 있어요. 그리고 오브제를 고를 때는 주재료의 물성을 어느 정도 맞추는 게 좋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빈티지 가게로는 우드, 유리, 금속을 좋아한다면 위싱벨, 동양풍 도자기를 좋아한다면 동묘 시장을 추천해요. 그럼 더 자세한 정보는 집덕후들의 커뮤니티 라이프집에 남겨둘게요.
지금 프로필 링크에서 신청하면 화면 속 제품을 무료로 받을 수도 있고 라이프집에서 나처럼 무료로 공간을 바꾸는 ZIP.UP 프로젝트의 주인공도 될 수 있어. 우리는 집에서 무엇이든 할 수 있지. 라이프집.